졸업생 중에 정말 싸움 잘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.
실제로 보셨나요?
<laughs> 네, 아이들이 눈앞에서 날아다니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.
<laughs> 드라마였네요.
그래서 네네, 그 친구 제가 보면서 근데 좀 감동이었던 건 그 친구들 그렇게 싸움을 하는데 제가 중간에 딱 끼니까 바로 스탑이 딱 됐었어요.
나 선생님이야!
아니요.
아니요. <laughs> 네.
<laughs> 얘들아 그만해! 이러니까 저희 아이가 딱 그러더라고요. 야, 선생님이야! 이러니까 <laughs> 바로 딱 싸움이 딱 멈춰지면서 그대로 딱 종료가 됐었어요.
맞잖아요. <laughs> 네. 그래도 아이들이 선생님이 있으니까 그래도 또 멈춰주는 그런 또 예의는 발랐네요.
네. 네네. 그럼요.
네.
그래서 이런 친구들에 대한 기억 그리고 그 친구들에 대한 그런 추억들이 저는 지금도 그만둔 지 10년이 지났는데도 정말 아직도 생생하거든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이 또 변화하면서 정말 잘 열심히 하지 않았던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정말 날리는 헤어 강사를 또 하고 있는 남자친구도 있어요. 이런 친구들 제가 볼 때면 와, 정말 내가 그래도 잘 살아왔구나?
오.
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아마 모든 세상의 교사님들이 다 그러시지 않을까 싶어요. 아이들을 대하면서 좀 변화되는 모습 그리고 잘 되는 모습을 보면 내 새끼가 아닌데도 정말 내 새끼가 잘 되는 것처럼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.
그럴 것 같습니다, 사실.
네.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 아, 정말 다음에 또 혹시 기회가 된다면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하게 되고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지금 문제가 많이 나오는 이슈들도 많지만 선생님들이 힘을 좀 많이 내셨으면 좋겠어요.
그럼 여태까지 혜인님이 걸어왔던 길 중에 솔직히 꿀팁 정말 많을 것 같거든요.
네.
실전에서 닿았던 그 팁들 한번 방출해 주세요.
네. 네. 우리 교사님들 사실 워낙 능력이 요즘 출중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실기는 물론이고 필기도 다 잘하시는데요. 실기 같은 경우에는 본인에 해당하는 그 교과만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물론 학교 생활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본인 교과뿐만이 아니라 헤어 같은 경우는 토탈 뷰티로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헤어를 하시는 분들도 메이크업, 네일 아트, 뭐 다른 기타 등등 것들을 함께 잘하시면 아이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꿀팁도 많을 뿐더러 아이들 대회라든지 아니면 아이들 졸업작품전 같은 거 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이 주말에 그 시간에 그냥 뭐 노시는 분들 절대 없으시겠지만 주말에 학교 교과랑 연계되어 있는 다른 미용 과목에 대한 실습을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오. 네네. 실습. 그러니까 이게 또 경험하는 거네요, 결국에는.
네. 네, 맞아요. 그래서 보통 학교에 업체들이 들어와서 제품을 넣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업체를 통한 대회라든지 아니면은 강의?
네.
이런 것들이 정말 많아요. 그런데 들어가셔서 강의를 들으셔도 좋고 또는 실습을 하셔도 좋고요. 플러스로 대학의 대회 같은 데 나가셔서 우리 심사한다고 하죠. 심사 활동 같은 거 해주셔도 너무 좋고요. 근데 이런 게 만약 어렵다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신다면 저는 봉사활동도 굉장히 강추드려요.
봉사활동이요?
네네. 사실 그냥 실기를 마구 해볼 수 있는 곳은 없어요.
네네.
근데 헤어 같은 경우에는 양로원이라든지 아니면 병원, 군봉사를 통해서 커트라든지 파마 이런 것들은 충분히 실습해 보실 수 있거든요.
아, 그런 시스템적인 걸 참여해서 뭐 군대면 군대에 있는 병사분들 머리도 커트해 주시고 이런 것들만 말씀하시는 거죠?
네. 네네. 네네. 네, 그런 것들에 대한 실기 부분도 좀 참여를 하시고 메이크업이라든지 네일 아트도요 마찬가지인데 봉사활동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동네에 보면은 3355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도 정말 많아서 신청해 놓으시면 주말에 활동하시면서 무료로 하실 수도 있지만 플러스 알파 살짝 받으실 수 있는 것도 있고요.
소정의 금액.
우리 선생님들이라고 하시면은 받으실 수 없죠.
안 되죠.
네, 맞아요.
네. B.
그런데 미용 교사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.
네.
그런 분들이라고 한다면 주말을 이용해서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알바처럼 돈을 벌기도 하시면서 또는 내 실기 실력까지 플러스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이거 진짜 좋네요.
네.
소정의 돈도 벌고 내 실력도 향상시키고 경험도 늘리면서 뭐 이것저것 다양한 또 분야에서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점 진짜 좋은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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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 꿀팁 정말 대방출해 주시는 만큼 혹여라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씩 본인에게 접목시켜서 꼭 우리 여러분들 미용 교사 되시는데 힘을 보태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직업을 소개하는 잡토크 진행자 방진수였고요. 미녀 게스트
<laughs> 네, 전직 미용교사 그리고 현직 쇼호스트로 활동 중인 이혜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